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경주 문무대왕면에 있는 기림사를 찾아왔습니다. 기림사, 여기 오늘 국제 신라차 시험대회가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신라차 헌다문화제 행사가 막 끝났는가 봐. 행사 아직 시작 안 했어요. 행사 끝났어요. 몇 시에 합니까? 끝났어요. 아침에. 예. 아, 신라차 시험도 하고 그러네요. 아, 그 차 시험도 이게. 이게 무슨 차예요?
발효차 홍차입니다.
발효차 홍차.
예, 홍차도 발효시킨 그 녹차에서.
아, 녹차에 홍차 발효시킨 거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드세요.
먹어볼게요. 고맙습니다. 신라차 시험입니다. 신라차 시험. 음, 행사가 마침 끝났겠네요. 자, 기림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함월산 기림사. 함월산 기림사. 아, 들꽃도 이쁘고. 어우, 가을이, 가을 풍경이 너무 좋습니다. 와, 단풍이 한창 물들었네요. 아, 아, 이쁩니다. 아, 여기도 단풍이 이쁘네요.
와, 옆으로 물이 졸졸졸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음, 아, 아, 우후. 천왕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왕문, 천왕문, 우후. 진남루 저 앞에 문화재 진남루 보리수나무. 아, 보리수나무, 오래된 보리수나무네. 진남루 보이죠? 종무소. 자, 여기가 어, 지림사. 어릴 때 추억이 많은 지림사입니다. 아, 오래된 야, 드디어 만났네.
드릴 만났네.
헤헤. 어디로 돌아왔어? 야, 진짜 이쁘다. 감나무 보세요, 감나무. 감, 와, 자연. 아, 너무 이쁘다. 국화를 진남루 뒤쪽에 여기 국화도 전시해 놨네요. 음, 기림사에는 국화가 많습니다. 꽃밭에 들어가지 마세요. 국화가 많아요. 기림사의 특징이 이 문살입니다. 문살. 문살이 비 맞고 오랜 세월 동안에 아무 그거 없이 이렇게 돼가 있는 문살 자체가 특징이고, 이런 데가 특이합니다. 양식 자체가 있습니다. 와, 감나무 봐라. 감 봐라, 감. 후. 자, 꺼내 먹을래. 봐봐.
아이고, 나는 못 단다.
따봐, 따봐. <laughs>
그래. 여기, 여기 봐. 요거, 요거, 요거 달랑달랑 떨어지겠다.
홍시 여기 떨어져가지고 떡대가 있네, 이봐라.
응.
떡 사발이 되어 있네. 아, 자, 폭포 있는 쪽에 산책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장 밑에, 기장 밑에 그 일강, 아니 일강이 아니고
폭포 산책로로 들어가 볼게요.
산에 갔다 온 사람들 부럽네.
산에 갔다 온 사람 부럽지? 야, 빨리
조금 참아.
해가지고 산에 가야지. 아, 진짜 가을 단풍 좋다.
좋네. 어? 제가 한번 데리고 올라 했는데 맨날 요즘 빼고 와가 맨날 못 데리고 왔는데 오늘 데리고 왔네.
단풍이 좋아. 이리 봐라. 견양이 데리고 올라 했더니 오늘 따고 왔네.
응. 아, 강아지를 어디다 갖다 버렸나. 하나 들고 가겠네. 어, 저기 있네.
신문왕 호국행차길 왕의 길입니다. 일연 스님의 삼국유사에 문무대왕릉과 감은사 그리고 기림사 여기 용연폭포에 관련돼 재밌고 아름다운 이야기가 실려있다. 그렇습니다. 왕의 길 용연폭포 저 안쪽에 있는데 용연폭포로 가볼까요? 여기는 템플스테이 하는 데인데 지금은 한적합니다. 용연폭포로 가보겠습니다. 아, 구름 보세요. 구름 너무 아름답네요. 저 앞에 직선으로 보이는 데를 넘어가면은 포항의 오어사 쪽으로 가는 겁니다. 아, 고즈넉한 산사 뒤에 산책로 용연폭포까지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안쪽인데, 아, 구름이 좋고요. 경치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기림사, 요 밑에가 기림사입니다. 아, 용연폭포가 팔백 미터군요. 모차골까지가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네. 아, 모차골까지. 이쪽으로 계속 넘어가면은 오사, 포항에 있는 오사로 나옵니다.
그래.
그냥이 느낌을 말해보세요.
응? 여기 들어갔나 보다. 여기는 처음 왔는데 엄청 좋네요.
에, 여기가 좋아요.
많이 저쪽, 저쪽에 간다는 것만.
어? 농기가 못 와가지고 나는 너무 안 됐는데
괜찮아요. 안 와도 돼요.
안 와도 돼.
우리끼리 좋아요.
이왕이면은 네, 네 시 오면 좋지 뭘 그래.
네 시 오면 좋지만요. 바빠서 못 오는 사람 어떻게 있겠어요?
바빠서 못 오면 어쩔 수 없지.
네.
용용 야구르지롱.
그러니까 들어가는 게 좋네요.
빨주노초 파남보 단풍이 너무너무 이쁩니다. 경주 문무대왕 왕의 길 용연폭포 가는 길입니다. 용연폭포까지 팔백 미터 구간, 기림사에서 일 킬로미터 조금 남짓인데 너무 조용하면서 가을 풍광을 느끼게 좋은 코스입니다. 여러분 하늘 보세요. 와, 하늘이 이거 뭐, 아, 멧돼지 잡는 틀을 놔놨는데 멧돼지가 여기 들어가나? 멧돼지 틀도 있고. 아, 여기가 삼거리에 왔습니다. 공원 지킴터에 도착했습니다. 차량은 못 갑니다. 국립공원 경주 기림사 탐방로. 여기서부터는 맨발, 맨발 산, 맨발 산책도 가능해. 여기 맨발도 가능해요.
자, 이제 용연폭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계곡의 물소리도 들리고요. 어? 여기는 가을이 조금 어, 아, 계곡하고는 한참 멉니다. 저 밑에 계곡하고는 거의 한 백 미터 이상 차이 납니다. 와, 물 보세요, 물. 내려오네. 음. 아, 용연폭포 왕의 행차길입니다. 신문왕 왕의 길. 폭포까지 산책하러 온 사람 많습니다. 어, 공터가 하나 있는데 여기도 야, 천년 호국사찰 기림사, 임정사라고 불러다가 선덕여왕 때 원효대사가 확장 중수해가지고 기림사로 바꿨다. 왜구가 침입하는 길목이었으며 의병, 승병, 의병들의 은거지, 일제강점기까지 오랜 세월 호국사찰의 역할을 다해온 기림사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계곡을 따라 걷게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계곡을 따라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어우, 절벽이 나타납니다. 병풍바위도 나타나고, 자, 용연폭포와, 용연폭포가 가까워지니까 물살이 셉니다. 어우, 용연폭포.
이렇게 돌아오는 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용연폭포 앞에 가보겠습니다. 들어올수록 단풍이 조금씩 지고 있네요. 하, 아이, 용연폭포. 음, 모차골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모차골. 아까 모차골 오 점, 어, 삼 점 구 킬로미터네, 모차골이. 아, 왕의 길. 신문왕이 달았던 왕의 길. 야, 나무아미타불 써놨네. 바위에. 어허. 자, 이거 폭포입니다. 폭포. 이야, 이야.
어, 좋죠.
자, 용연폭포 나옵니다. 나왔습니다. 음, 못 들어가게 해놨네요. 예, 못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찍을 수가 없습니다. 아, 폭포.
음,
아, 막아나가 찍을 수가 없어요.
음. 와, 소름 돋다, 이거.
저 위에 지름 도통골이라고 옛날에 우리 사람들이, 사람들 지금은 상황 나는 여기네.
아니,
여기 수영해 보셨어요? 여름에.
그렇지?
어, 용연폭포 온 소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물 보니까 소원을 찍을 것 같습니다.
예, 좋아요. 아, 초등학교 소풍 왔을 때 여기서 놀았던 기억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기림사 왕의 길 기림사에서 용연폭포까지 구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